어,
오늘 이거 찍으러 온 게 아닌데 갑자기 뭐 왔습니다.
가는 길에.
아, 가는 길에.
도로는 좋네.
도는 뭐 진입로 나 이런 거 좋죠. 이건 온데 땅인데 이게 땅이라고 왜 갑자기 왔냐면은 아까 오는데 전화가 와가지고 싸게 팔아주려고 하시더라고. 근데 마침 내 근처에 있는데 얼마요? 이러니까 얼마? 음, 싼데 그러면. <laughs> 하여튼 왔습니다. 이게 땅이 요 땅인데 일단 이 도로 이 차선 도로 물고 대문도 있고 뭐 땅인데
대문 있고 옆에 담 다 있네.
어, 경계 딱 편하죠. 옥수수 심어놓은 요 안에까지 해가지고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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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류지 밑으로.
예.
꽤 커 보이는데?
땅이 이게 백팔십팔 평. 어, 전체 계획관리. 근데 이제 이게 단점이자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앞에 이게 이제 이게 어? 뭐지?
아, 개구리!
개구리 크다.
개구리가 두꺼비, 어머! 어이, 하다, 하다가 눈 마주쳤어.
나 개구리 무서워. 어디 저기 있네. 여기 저기 있는데.
여기 또 건드리면 또 너무 뛰갈 거잖아.
어, 저 뒤에 또 빠르다.
새끼 빠르네. 못 잡겠다.
저거는 잡아도 먹을 거 좀 있겠다. 그럼 개구리 이만하네.
하던 얘기.
어, 뭐 하여튼 이게 저기 창고 전망이 있다는 게,
야적장이라나 이걸?
어, 그냥 이게 이게 지금 뭐 움직이면 그냥 세워놓은 거.
어, 주차장인데 그냥.
주차장이 무슨 지금 몇십 년째 주차를 저렇게 하고 있는데 뭐 <laughs> 움직이지 않는다고 봐야지.
어, 어.
이거 느낌이 나는 어떤 느낌이냐면 옛날에 미래소년 코난에서 보면은 약간 코난 느낌이지 않아 이거? 미래소년 코난에 나오는 현실판 버전 같지 않나?
우주행성 뭐 그런 건가?
아, 이 미래소년 코난 보면은 그, 아, 그 있는데 그 하여튼 약간 그 느낌인데.
난 코난 안 봐서 모르겠어요.
아, 보신 분들은 알 건데 하여튼 여기로 가면 다 여기 이제 전원주택 단지들이 있고.
아, 뒤에는 다 전원주택 단지고.
음,
아유, 여도 뒤에 산이 이쁘다.
음,
요 옆에 그 저수지도 있고 뒤에.
음. 요거 저기 전체 계획관리 지역이니까 뭐 원하시는 대로 쓰면 됩니다. 뭐 지어도 되고 농막 하나 놔도 되고.
어, 그 안에 창고도 있네.
창고?
어, 하우스도 있고 이런.
아, 저 창고 하나 있네. 아니 파신다면서 뭘 농사를 이렇게 잘 지났노?
장난 아닌데요.
응, 이거 거의 뭐 농사꾼 수준인데 이 정도 같으면은.
고구마도 뭐 종류별로 심어 놓으신 것 같다.
응, 호박고구마가 뭐, 뭐 오만 거 다 있습니다.
밤고구마, 호박고구마 다 있는 것 같고, 도라지, 도라지, 참깨. 아, 뒤에 참 이쁘다.
그렇죠. 요, 여기는 저수지고, 응, 여기는 저수지니까, 아니, 심심하면 요 사고 올라가가지고 사다리 하나 놓고 사고 올라가가지고 낚싯대 탁 던지면은 그냥 뭐 되고, 안 되는 게 어디 있노?
낚시도 되나?
안 걸리면 되지. <laughs>
이건 뭐지?
변기도 하나 있네. 화장실도 돼 있네. <laughs>
와, 안에 마늘하고 양파하고 농사 엄청 잘 지어놓으셨네.
응. 와, 어, 어마어마하게 놓으셨네.
저장해 놓으셨.
물은, 물은 저기 바로 여기 저수지에서 그냥 이거 파이프 그냥 꽂아가지고 땡기면 그냥 끝나네.
음. 어, 그런 것 같은데 지금 여기 물탱크 그래 해놓으신 것 같은데요.
응. 응, 물탱크 저 받아가지고 쭉 땡기면 될 거고.
아, 뒤에 여기 문도 만들어 놓으셨잖아.
아, 이거 딱 올라가 낚싯대 딱 던지면 되고.
아.
아, 이거 어딘지 설명을 안 했네, 이거. 이게 초동면입니다, 초동면. 그러니까 여기 뭐 하여튼 뭐 창원 김해 가까운 그런 데고, 뭐 하여튼 이거는 이 차선 도로에서 얼마 올라, 하여튼 뭐 바로 옆에 또 이 차선이니까 뭐 그것도 별 큰 의미는 없고, 하여튼 백팔십팔 평이고 개 깔리고 요 가격이 오천구백만 원.
그래, 이거 집 지어도 될 땅인데.
그렇죠. 이게 원래 평수가 작으면 요 평수들이 제일 비싼데 요 가격이면 진짜 안 나쁠 건데 이건 뭐 토목할 것도 없고, 응, 그대로 막 쓰시면 되고, 뭐 그래서 급하게 뛰어왔습니다. 이거는 찾는 분 좀 많이 있겠나 요새. 땅 의외로 땅 많이 찾으시던데.
응.
응.
저렴한 땅 많이 찾으시는데 적당한 크기하고.
어, 요건 뭐 땅도 반듯하고, 아, 반듯, 직사각형으로 반듯하죠. 아, 맞다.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. <laughs> 그럼 다 했죠. 이거는 이제 더 따 설명할 게 없잖아.
없지 뭐.
음. 그러면 좋아요 꾹, 구독 꾹. 아닌데 전화 주시면 제가 더 친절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좋아요 꾹, 구독 꾹. <laughs> 정소장이었습니다.